믿기지 않는 건 소식이 너무 조용했다는 사실입니다. 외부 FA 큰손이 누구냐를 두고 수백 개의 기사와 커뮤니티가 불타던 그 마지막 날 밤. 누군가는 새 얼굴을 데려오며 판을 뒤집을 거라고 믿었고, 누군가는 이제 더 이상 반전은 없다고 단정했죠. 그리고 바로 그 틈 헤드라인 한 줄 없이 조용히 손을 올린 팀이 있었습니다. IBK 기업은행. 환호는 없었지만 내용은 우승 설계도에 딱 들어맞는 정답이었습니다. 팀의 심장과 미래 두 축을 동시에 묶어버린 결정. 육서영, 김채현. 외부에서 화려한 조각을 끼워 넣기보다 이미 팀의 골격을 이루고 있던 뼈대를 영구 결속으로 갈아 끼운 수술 같은 선택. 돈보다 구단의 비전, 낯선 유니폼의 유혹보다 자신의 이름과 배지를 함께 키우겠다는 명예의 선택. 그 순간부터 FA 시장의 결산표는 조용히 뒤집혔습니다. 먼저 이름만으로 경기장 공기를 바꾸는 선수. 육서영. 지난 시즌 372득점이라는 숫자만 읽으면 고개가 끄덕여지지만 실제로는 숫자 바깥의 존재감이 더 큽니다. 흔들릴 때 팀을 붙잡는 사람이 누구인지, 타임아웃 이후 첫 공을 반드시 살려야 할 때 누구에게 볼이 향하는지, 상대 코치의 작전판에 제일 먼저 적히는 이름이 누구인지 그 질문에 답이 전부 그녀였다는 얘기죠. 경기 내내 표정 하나 흐트러지지 않은 채 동료들의 시선을 받아내는 리더십. 아직 이른 나이라고 말하려는 순간 코트에서 보여주는 태도는 이미 나이가 무의미한 수준입니다. 잔류 인터뷰에서 그녀가 남긴 짧은 문장 하나가 오래 남습니다. 저를 키운 팀에서 우승을 같이 만들고 싶어요. 말은 짧았지만 메시지는 길었습니다. 팀을 떠나 큰 계약을 노릴 수도 있었던 선수의 결단이 돈보다 명예라는 무늬로 찍히는 순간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전술의 방향키를 쥔 조커 김채현. 신인왕으로 출발해 롤이 유동적일 때 더 무서운 유형의 선수. 교체로 들어오는 순간 세트 템포가 바뀌고 상대 블록 라인이 한 칸씩 흔들리는 그 장면 팬들은 이미 수십 번 봤을 겁니다. 속공각을 세게 가져가도 사이드로 빠르게 전환해도 블로킹을 세 번째 타이밍에 꽂아도 모두 가능으로 바뀌게 만드는 탄성. 그래서 붙은 별명이 숨은 칼날. 어느 포인트에서 꺼낼지 모르는 카드일수록 상대는 항상 한 박자 느리게 반응합니다. 그런 유형의 선수가 FA 시장에서 잔류를 택한다. 단순한 재계약이 아니라 팀 스타일이라는 소프트웨어를 통째로 보존하는 일입니다. 흥미로운 건 IBK가 이 잔류 결정에 맞춰 딱 하나의 외부 퍼즐을 들여왔다는 점이죠. 아시아 쿼터 알리사 킹켈라. 높이와 스피드를 겸비한 공격 루트, 그리고 블로킹에서 라인을 틀어 잠그는 능력. 이 유형의 외인은 팀의 첫 공을 안정시켜주는 동시에 에이스의 부담을 반으로 잘라줍니다.
육서영의 볼터치 수를 현명하게 줄이고 결정력은 오히려 더 올라가게 만드는 효과. 김채현이 교체로 들어와 템포를 흔들면 알리사는 중앙을 가로지르는 그림으로 균형을 잡아주고 한 사이클 뒤에는 곧장 사이드로 빠져 1-1 미스매치를 만든다. 이 시나리오가 전술판에서만 예쁜 게 아니라 실제로도 재생산 가능해 보인다는 것. 외부 대형 영입이라는 요란한 간판 대신 이미 있는 퍼즐에 딱 맞는 한 조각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잔류라는 단어를 다시 보죠. FA 시장에서 내부를 지킨다는 건 간단치 않은 일입니다. 외부 오퍼의 숫자와 제로 하나 더 붙은 조건 역할 보장과 친숙하지 않은 유니폼이 주는 설렘까지 마음을 흔드는 요소들이 FA에는 너무 많아요. 게다가 같은 팀의 핵심 둘을 같은 시즌에 동시에 잡아낸다. 수학적으론 1 가풀 1 같아 보여도 팀 운영의 체감치는 3, 4로 뛰어오릅니다. 왜냐면 잔류는 단순히 선수 두 명을 지킨 게 아니라 세트콜 리시브 라인 경기 막판에 누구 손에 공을 맡기는가까지 playbook 전체를 보존하고 덧칠하는 일이기 때문이죠. 리빌딩이라는 이름으로 매 시즌 런업을 초기화하던 팀이 드디어 업데이트 모드로 넘어오는 순간입니다. 함태의 리셋이 아니라 업그레이드. 이 차이가 승부의 온도를 바꿉니다. 코칭 스태프의 시야도 넓어집니다. 예전엔 오늘은 누가 컨디션이 나쁜지부터 걱정했다면 이제는 좋은 자원을 어디에 어떻게 나눴을지를 고민할 수 있죠. 세트 초반엔 알리사로 첫 포인트를 고정하고 중반에는 육서영에게 흐름을 붙입니다. 상대 블록이 사이드를 두껍게 쓰면 김채현을 투입해 템포를 끊고 중앙으로 타이밍을 빼앗습니다. 이때 리시브 라인에서의 리스크 관리도 단단해지죠. 에이스에게 볼을 몰아주기보다 볼터치 분산으로 에너지 관리를 해주고 결정적인 클러치 타임에 다시 에이스로 회귀하는 구조. 코트 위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은 결국 선택지가 많은 팀이 만들어냅니다. 팬들의 반응은 이미 뜨겁습니다. 외부 큰손 없어도 제일 큰 딜 했다. 육서영이 남았다면 반은 끝났고 김채현까지면 완성이다. 알리사로 첫 공 잡고 영희 채현으로 끝낸다. 각 커뮤니티와 SNS 타임라인에는 이런 문장이 줄줄이 이어집니다. 반론도 있어요. 잔류만으로 충분할까? 부상 변수는 그렇습니다. 의심은 언제나 타당합니다. 그래서 더 중요해지는 건 운영의 디테일이죠. 잦은 연속 출전으로 체력이 떨어지는 구간을 어떻게 지날 것인지, 긴 시즌 중 어느 타이밍에 로테이션을 과감히 돌릴 것인지, 세트 내에 미니 타임아웃처럼 쓰는 교체 카드의 타이밍을 얼마나 날카롭게 가져갈 것인지, 잔류가 기본값을 만들어 주었다면 그 기본값 위에서 결과를 만드는 건 결국 디테일입니다. 여기서 IBK의 장기 플랜이 보입니다. 잔류라는 결과 뒤에는 눈에 안 보이는 구조조정이 따라붙어야 하거든요. 훈련장의 강도 배분, 원정 일정의 회복 프로토콜, 선수 개개인의 데이터 기반 피로도 관리. 예를 들어 back-to-back 일정. 다음 날에는 스파이크 repeat 대신 코어와 점프 밸런스에 집중하고 리시브 라인의 스트레스 지표가 쌓이면 특정 경기에서 과감히 보호해주는 식의 결단. 이길 수 있는 경기에서만 올인하고 져도 되는 경기는 없지만 져도 괜찮은 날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승을 노리는 팀은 그런 날의 선택도 스코어처럼 정확하게 기록합니다. 다른 팀들과의 상성도 흥미롭습니다. 높이로 압박하는 팀을 만나면 알리사가 전진 배치되어 초반부터 네트를 틀어 잠그고 템포 싸움이 강한 팀을 만나면 김채현 카드를 빨리 꺼내 흐름을 흔듭니다. 반대로 측면 화력이 강한 팀과의 경기에서는 육서영에게 초반부터 터치수를 더 실어주며 불이 붙은 에이스 모드를 일찍 열어버리는 전략. 이 모든 게 가능한 이유는 코트 안에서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늘었기 때문이죠. 유니폼은 그대로인데 팀의 무게중심이 달라지는 순간 상대는 scouting report를 다시 써야 합니다. 그 변화 비용을 경쟁팀에게 떠넘기는 것. 이게 바로 조용한 빅딜의 가치입니다. 물론 위험 요소는 늘 있습니다. 시즌 중반의 슬럼프, 예상치 못한 부상, 라커룸의 작은 갈등, 외인의 컨디션 롤러코스터. 그래서 필요한 게 두꺼운 신뢰의 층입니다. 팀이 흔들릴 때 버티는 건 화려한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일상의 반복이에요. 아침 회의에서의 솔직한 피드백, 패배 다음 날의 훈련 강도를 10% 낮추는 용기, 어제 안 풀렸던 선수를 오늘 첫 서브 리시브로 세우는 감독의 신뢰. 코트에서 공을 올리고 때리고 막는 건 선수지만 그 선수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건 결국 시스템입니다. IBK가 이번 잔류로 확보한 건 사람이면서 동시에 시스템을 돌릴 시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퍼즐. 팬 베이스. 우승은 코트에서 만들지만 분위기는 관중석에서 만들어집니다. 잔류 발표 이후 온라인 샵의 굿즈 판매량이 늘고 홈 개막전 티켓팅이 터지고 원정 버스가 빨리 찬다는 소식들. 이건 단순한 온도가 아니라 기세입니다. 기세는 숫자보다 빨리, 경기보다 길게 흐릅니다. 선수들은 그 기세를 등에 업고 한 발 더 뛰고 구단은 그 기세에 맞춰 홍보와 커뮤니케이션에서 과감한 투자를 할 수 있죠. 좋은 팀이 좋은 팬을 만든다. 절반은 맞고 절반은 거꾸로입니다. 좋은 팬이 좋은 팀을 완성합니다. IBK가 시즌 내내 이 기세를 잃지 않으려면 홈경기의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써야 합니다. 입장 음악의 볼륨, 하프타임 이벤트의 길이, 패배한 날의 인터뷰 톤. 사소해 보이지만 전부 누적됩니다.
이쯤에서 오늘의 결론을 정리해봅니다. 외부 대형 영입이 아니라 내부 핵심 잔류, 그리고 아시아 쿼터라는 정확한 한 조각. IBK의 선택은 요란하지 않았지만 가장 우승에 가까운 길을 택했습니다. 리빌딩이라는 말로 매해의 아쉬움을 포장하던 시간을 접고 완성해가는 팀으로 건너가는 첫 다리. 육서영이 코트를 통제하고 김채현이 흐름을 바꾸며 알리사가 중심을 세워주는 구조. 이 삼각형이 시즌 초반부터 안정적으로 돌아간다면 그 다음은 디테일 싸움입니다. 백업들의 역할 정의, 교체 타이밍, 컨디션 관리, 원정 운영. 모든 팀이 알고 있는 정답 같은 말이지만 실제로 해내는 팀만 트로피를 듭니다. 혹시 누군가는 묻겠죠. 그래도 우승을 장담할 수 있나요? 장담은 스포츠에서 가장 위험한 동사입니다. 대신 우리는 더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우승 후보의 언어를 갖춘 팀이라고. 잔류는 그 언어의 문법이고 알리사는 어휘입니다. 코칭의 디테일은 문장력, 팬들의 기세는 문장의 리듬. IBK는 지금 그 모든 걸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시즌이라는 긴 문장을 오탈자 없이 끝까지 써 내려가는 일. 쉼표를 찍을 곳에 마침표를 찍지 않고 마침표를 찍을 곳에 물음표를 남기지 않는 일. 그 문장이 봄의 끝에서 트로피로 마무리된다면 우리는 오늘 이 조용한 밤의 뉴스를 시작점으로 기억하게 될 겁니다. 승부는 큰 소리로 뒤집히고 정상은 작은 소리로 완성됩니다. IBK의 선택은 작게 들렸지만 그 울림은 길었습니다. 올 시즌 팬들의 손에 다시 목이 터지는 환호가 돌아오길. 우리가 오래 기다린 그 장면. 마지막 포인트가 떨어지는 순간 코트 한가운데로 모여드는 하얀 유니폼들. 그리고 유니폼 위로 쏟아지는 종이 폭죽. 그 장면을 상상하기에 충분한 근거가 오늘 밤엔 생겼습니다. 시즌 개막까지 남은 시간, 우리는 분석을 더하고 응원을 모으고 기억을 예열하면 됩니다. 조용한 빅딜의 정답은 결국 코트에서 증명될 테니까요.